어느 부부가요, 십이월 삼십일일 날 종로에 가면은 보신각이라고 있어요. 아이, 또 안 가봤구나. 그냥 군산에서만 살아가지고. 있어요. 아무튼 있죠. 김중원 장로님은 종로에 좀 살아보셔가지고 가보셨겠구만. 아, 옆집에 있었어요? 하, 또 좋은 동네에 사셨네. 옆집에 있었대요. 예. 하여튼 에, 이제 십이월 삼십일일 되면은 우리 교회는 이제 그 교회 와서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 보신각에 다 모여요. 어, 거기서 뭐 하여튼 재야 인사들, 뭐 하여튼 유명한 사람들 다 모여가지고 이 보신각에 큰 종이 있는데 그 종을 딱 쳐요. 몇 번 쳐요? 난 모르겠네. 아무튼 쳐요. 쳐가지고 에, 그 방송을 어느 부부가 이렇게 집에서 마, 이제 마지막 날 십이월 삼십일일 날 딱 보는 거예요. 어, 종소리가 다 울리자 남편이 아내에게 아주 담담하게 말합니다. 여보, 우리 이혼하자. 어, 남편은 그 길로 집을 나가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전화도 받지 않습니다. 아내는 몇 날 며칠 밤을 새웠어요. 그렇게 열흘쯤 지나서 남편이 집으로 돌아왔어요. 알고 보니까 남편이 운영하던 회사가 많이 어려워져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내는 아, 여보 이혼하자. 십이월 삼십일에 그리고 새해가 시작되는 그 순간에 그 한마디 남겨놓고 집을 나가서 연락도 없이 열흘 만에 돌아온 그 남편이 미웠지만 앞으로 일 년 동안 무조건 자신이 남편의 편이 되어주고 또 남편을 위해 주겠다고 결심하고선 아주 작은 일부터 실천합니다. 그러자 신기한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남편이 집안일을 함께 하기 시작합니다. 이후 부부 사이는 조금씩 조금씩 나아졌습니다. 아직도 많은 빚으로 힘들긴 하지만 부부는 서로 신뢰와 희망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내는 상대방이 미워도 내가 먼저 챙겨주고 이해하려 애쓸 때 관계가 어떤 관계라도 관계가 회복될 수 있음을 깨달았다면서 남편과의 관계로 고민하는 지인들에게 이렇게 조언해 준다고 합니다. 딱 일 년만 남편의 편이 되어봐.
자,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은 누군가에게 유익을 주는 사람으로 살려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배려하고 사랑하며 건강한 가정을 이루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신 본문 말씀이 기록된 이 요한 서신은 사도 요한이 소아시아에 머물러 있을 때에 큰 시련을 겪은 소아시아 교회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요한은 우레의 아들, 우레가 뭡니까? 우리말로 따지면 번개, 천둥번개. 그러니까 우레의 아들이라 불릴 정도로 급하고 아주 과격한 사람이었어요, 이 요한. 그런데 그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으로서 변화되어서 사랑의 사도가 됩니다. 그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랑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성경 전체에서 가장 간결하면서도 가장 위대한 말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하고 가장 은혜롭고 가장 큰 위로와 기쁨과 소망이 되는 말씀이 있어요. 그 말씀이 뭐냐? 바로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이 말씀은요, 성경 전체의 말씀 속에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가장 듣기 좋은 말씀이, 하나님이 사랑이 아니었더라면요, 끔찍한 일이 벌어지죠. 박 목사가 어떻게 이 자리에 서서 목사가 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가 있고 여러분들 앞에 설 수가 있습니다. 저도요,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괴수 중에 괴수예요. 죄인 중에 괴수. 내 자신을 뜯어보면. 근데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은 성경 전체의 말씀 속에서 우리가 가장 듣기 좋은 말씀일 뿐만 아니라 사실 하나님께서 성경 전체를 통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제일 하고 싶어 하시는 바로 그 말씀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경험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어떻게 지금 내 삶 속에서 경험하고 있냐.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흐르고 있습니까? 정말 본문 말씀을 통해 들려주시는 그 사랑의 속삭임에 다시 한번 귀를 기울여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먼저 요한은 본문 말씀 칠 절에서 서로 사랑하자라고 권면합니다. 서로 사랑하자. 여기서 사랑하자에 해당하는 헬라어 아가포메는 현재 시제예요. 현재 시제. 문법적으로. 무슨 말이냐? 서로 사랑하는 것이 지속적으로 지켜져야 하는 하나님의 명령임을 보여줍니다. 사랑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사랑은 딱 끝나는 게 아니에요. 계속 유지되어야 된다는 거죠. 또 이 명령은 예수님에게서 비롯되었습니다. 요한은 하나님은 본질상 사랑이시라고 말합니다. 그분은 모든 사랑의 근원이시며 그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믿음의 사람들과 온 세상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요한 일서 삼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앞에 보세요. 그냥 찾아보지 마요. 시작. 우리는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아멘. 우리가 이 땅에서 처음부터 듣는 그 소식이 뭐다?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 많고 많은 말 중에 사랑이라는 거예요. 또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해요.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자, 이처럼 성도가, 저와 여러분들이 서로 사랑하는 것은 내 자신이 하나님께 속한 자이고 하나님을 아는 자임을 드러내는 기준이 된다 이거예요. 왜냐? 서로 사랑하는 것은 사랑이신 하나님과의 지속적인 사귐을 통해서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관계가 단절되면 어때요? 사랑이 식어지죠. 사랑이 식어져요. 그러니까 사귄다는 건 뭐냐? 서로 사랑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귄다는 것은. 그래서 내 안에 사랑이 있으면 하나님과의 지속적인 사귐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래서 요한이 서신의 서두에서 말했듯이 사도들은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성도와의 사귐을 위해 복음을 전했다. 성도들과 사귐. 그러니까 성도들과 어? 그러니까 다른 사람, 믿지 않는 사람들과 사귀고 싶어서, 사랑을 하고 싶어서 뭐를 전했다? 복음을 전했다. 말씀을. 또 그 사귐의 근본은 하나님과의 사귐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 사귐의 속성이 뭐다? 바로 사랑이에요. 사랑. 사랑이 없으면 사귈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랑이 없으면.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은 뭐야? 첫 번째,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분들이고, 두 번째는 성도들과의 사랑이 있으니까 이 자리에 나오신 거예요. 꼴 보기 싫은 사람이 있으면 나왔겠어요?
재원이가 목사님을 얼마나 사랑합니까? 나오잖아요. 윤우도 사랑하니까. 그래서 그 사귐의 속성이 뭐다? 바로 사랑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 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영적 상태는 뭐냐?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추상적인 관념이 아니에요. 영적 상태는 다른 지체들을 사랑하는 모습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실제적으로 증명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사랑은 어떻게 이루어졌냐? 하나님의 사랑은 어떻게 이루어졌냐? 본문 말씀 구 절입니다. 구 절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하심이라.
아멘. 자, 이 말씀을요, 이 본문 말씀 구 절을 계속해서 묵상해 보면 이 말씀이요, 어디하고 좀 비슷한 데가 있어요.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씀 같아요. 뭐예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띄워보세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네. 자, 본문 말씀 구 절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이 딱 떠오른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 말해서 이 말씀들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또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하나님은 나를, 우리를 하면은 내가 속해 있지 않은 걸로 착각할 수 있으니까 더 좀 더 구체적으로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나를 죄악 가운데에서, 죄악의 구렁텅이에서 끄집어내기 위해서 독생자를 보내셨다는 거예요. 또 그 독생자를 화목 제물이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물이 알잖아요. 제물. 죽이는 거예요. 제물은 살려두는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신 사랑의 결정체다 이 말이에요. 사랑의 결정체. 그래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나에 대한, 박현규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박현규가 죄인이었을 때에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사랑하셔서 뭐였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당신의 아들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죽이심으로 당신의 사랑을 확증하셨다라는 거예요. 확증. 요즘 남편은 아내에게 자기의 사랑을 확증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치, 명품 백을 하나씩 안겨줘야지. 한 천만 원짜리. 그러면 와, 내 신랑이 나를 진짜 사랑하는가 보다. 그렇게 느낄 거예요. 뭐 우리 교회 성도들은 아니겠지만. <laughs> 아, 아 기가 막히다. 아니 또 아, 무슨 말씀하세요, 목사님. 명품백 다 좋아합니다. 그러면 남편은 아내로부터 뭘 받으면 사랑한다고 느낄까? 그렇죠. 제가 생각할 때는 인정이에요. 인정. 당신의 남편으로서 가장으로서 인정해 주는 것. 그럴 때요, 남편은요 어깨가 막 올라. 제가 어저께 바쁜 시간에 서울 조카 예식장에 들렸다가 큰아들 집에 들려가지고 뭘 좀 했어요. 뭘 좀 막, 뭘 좀 만들어주고 왔어요. 했더니요, 아, 또 상당히 좋아하더만 다들. 그래 기분이 좋았어요. 그래서 야, 그치. 남, 이 가장은요, 가족들이 좋아하는 거 모습 보면요, 막 내가 더 힘이 생겨요. 자랑하고 싶고. 그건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나를 위해서 죽게 하셨더라는 거예요. 그 증거로. 자, 본문 말씀 십 절입니다. 본문 말씀 십 절에 또 그 이야기가 또 나와요. 본문 말씀 십 절 시작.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아멘. 여기서 요한은요, 다시 화목제물이라는 단어를 끌어옵니다. 이 단어는요, 이미 이 장 이 절에서 사용되었어요. 이 장 이 절에서. 근데 다시 또 화목제물이래요. 누가? 예수 그리스도가. 그러니까 인류를 대속하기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하나님의 사랑으로만 설명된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야, 너 교회 다닌다면서 근데 왜 예수가 그, 그 무지막지한 십자가라고 하는 형틀에서 죽었냐? 뭐 때문에 죽었냐? 라고 물어본다면 나는 뭐라고? 그건 하나님의 사랑이야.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야 라고 분명하게 말해야 된다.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나타난 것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사랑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이 자신을 사랑하지 않은 우리를 먼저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이렇게 자격이 없고 가치가 없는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
그래서 요한은 뭐라고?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자들아 라고 부르고 있어요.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니까 우리를 사랑하는 자들아. 본문 말씀 십일 절입니다. 다 같이 십일 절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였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아멘. 요한은 이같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의 죄를, 다시 말해서 나의 죄를 사하시고 깨끗하게 하시려고 그 아들을 보내셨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라고 권면합니다. 이것은 서로 사랑하는 책임이 각자에게 있다는 것을 의미해요. 누구만 일방적으로 사랑하고 사랑하자, 이게 아니라 서로 사랑해야 된다는, 각자 사랑하는 것이 책임이 있다 이 말, 각자에게. 그래서 요한은 이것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하냐? 빚을 지고 있는 것으로, 사랑의 빚을 지고 있는 것으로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우리, 오늘 우리가 보여야 하는 즉각적인 반응이 뭐냐? 그것은 바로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그 명령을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랑하심으로 하나님의 자녀들도 사랑해야만 합니다. 사랑은 하나님의 선물인 동시에 그리스도인들이라면 생활 속에서 당연히 실천할 마땅한 의무예요. 하나님이 자격 없는 나를 사랑하시듯 나도 자격과 조건을 따지지 말고 형제 자매들을 사랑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다 보면요, 아니 도대체 이 말씀을 어떻게 지키지? 이 말씀을 어떻게 지키지? 라는 생각이 드는 말씀들이 많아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말은 쉽죠? 어? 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말은 쉽죠? 너의 오른뺨을 친 자에게 왼뺨도 돌려대고 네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까지도 벗어줘라. 속옷까지도. 생각만 해도요, 마음이 어려워지는 말씀입니다. 생각만 해도. 어? 내가 막 운전하고 가는데 막 칼치기 하고 들어오면 막, 아, 그러는데 어떻게 내 몸과 같이 사랑해? 어떻게? 어떻게?
자, 어떻게 남을 내 몸을 대하듯이 사랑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내 것을 빼앗고 나를 해악치는 해악질을 하는 그를 일을 어떻게 친절하게 대할 수 있습니까? 도저히 화해할 방법이 없어진 원수, 왼수, 철천지 왼수를 어떻게 사랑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아, 이성적으로는 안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죠. 네 생각, 네 이성적으로 판단하지 마라. 아가서 팔 장 육 절에서 칠 절이에요. 띄워주세요. 아가서 팔 장 육 절에서 칠 절 시작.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세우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아멘. 이 말씀은요, 불가능해 보이는 성경 말씀을 행하며 살 수 있는 방법들을 들려줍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도장같이 내 마음에 품고 살아가라 이거예요. 팔에 새기면서 살아가라 이거예요. 늘 언제나. 다시 말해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사랑할 때에 우리는 불가능해 보이는 성경 말씀을 당연한 세계로 인식하면서 말씀대로 살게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 죽음보다 강하고 열정적인 사랑이 그것을 가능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러하기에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온 마음을 다해서 사랑해야 돼. 하나님을 먼저 사랑해. 그렇다면 온 마음을 다해서 사랑한다는 것이 뭐냐? 그것은 바로 내 안에 바람과 생각, 감정과 의지를 다 동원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오직 초점은 하나야. 하나님 사랑. 그리할 때에 여러분들이 주님께 배우고 받은 사랑의 힘으로 말씀을 삶으로 행하며 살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라고 오늘 우리 주님은 사도 요한을 통해서 말씀합니다. 어떤 목사님이 전도를 하기 위해서 교회 근처에 있는 병원을 찾아갔어요. 근데 그 병원에 딱 문을 여니까 다리를 다쳐서 입원해 있는 한 청년이 있었어요. 그 청년에게 복음을 전해. 형제님, 예수님을 믿으면 평안과 기쁨이 옵니다. 하, 예수 웃기, 웃기지 마세요. 아니야, 피곤하니까요. 그래 귀찮게 하지 마. 빨리 나가세요.
목사님은 청년의 비아냥거림에도 불구하고 계속 복음을 전했으나 뭐 요지부동이에요. 결국 목사님은 청년을 설득하지 못하고 돌아섰어요. 그런데 이 청년이 갑자기 마음속에 심술이 발동해가지고 하, 내가 저 목사님을 내가 한번 골려줘야겠다 생각이 듭니다. 이봐요, 아마 병실이 좀 추운데 그 당신 옷을 좀 빌려줄 수 있나요? 아, 그걸로 내 몸을 좀 덮어주세요. 목사님은 당황했으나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는 옷을 벗어서 청년의 몸을 덮어줍니다. 그리고 방을 나가는데 청년이 다시 불러요. 아, 옷이 너무 무겁네요. 아, 이 옷 그냥 가져가세요. 목사님은 아, 뭐 말없이 또 옷을 들고 돌아섰어요. 그런데 청년이 또 불러요. 아, 그래도 추운 것보다 낫겠네. 아, 다시 좀 주세요. 다시. 목사님 또다시 옷으로 청년을 덮어줬어요. 아, 근데 아, 옷에서 뭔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다시 가져가세요. 목사님 화가 났지만 참았어요. 그런데 또 청년이 불러. 새파란 젊은이에게 놀림을 받은 목사님은 속이 상해서 눈물이 핑 돌았어요. 그런데 그런 당황한 상황에, 황당한 상황에도 화를 안 내고 자신의 요구를 다 들어주는 목사님의 모습을 보고 그 청년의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이, 이보세요. 청년의 목소리가 떨립니다. 그러고는 눈물을 글썽거리며 이렇게 말해요. 선생님 같은 분이 믿는 예수라면 저도 한번 믿어보겠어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본문 말씀의 내용을 이렇게 요약할 수 있습니다. 사랑을 해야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그 까닭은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은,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 믿음 좋은 김유곤 장로님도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저도 볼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분을 경험할 수 있고 그분의 사랑을 느낄 수 있어요. 성경은 그 방법이 뭐냐? 사랑이라고 가르쳐줍니다.
나와 타인을, 더 나아가 세상을 이롭게 하고 행복하게 하려는 사람은 이미 그 사랑을 아는 사람이고 그 안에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사랑이라는 말은 우리 신앙의 목표가 사랑에 있다는 뜻이고 신앙의 모든 결론이 사랑으로 나타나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사랑이심을 믿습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입었음을 믿습니다. 그 사실을 믿는 사람이라면 마땅히 사랑하며 살아야 돼요. 혐오와 편가르기를 그치고 서로를 존중하며 귀하게 여기는 훈련을 계속해야 돼요. 사랑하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형제도 사랑하지 않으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것은 거짓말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요, 우리 믿는 사람들은요, 굉장히 부, 부지런해야 되고 굉장히 배려심도 많아야 돼. 굉장히 이해심도 많아야 돼. 세상적인 기준으로 똑같이 생각하면 안 돼. 예를 들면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예를 들어서 뭐 지인이 결혼식이 있다. 그 결혼식에 대해서 굉장히 모든 것을 다 신경 씁니다. 결혼식에 꼭 참석을 해야 되겠고, 어? 또 축의금도 좀 해야 되겠고. 근데요, 우리 믿지 않는, 믿는 사람들은 그보다 훨씬 더 해야 돼요. 훨씬 더. 훨씬 더. 생각지도, 어, 어, 저 사람이 왜 나에게? 그 상대방이 놀랄 정도로 챙겨야 됩니다. 그래야, 아하, 저 사람이 교회 다닌다던데, 아, 저 안에 하나님이 살아계셔. 이 청년이 목사님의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의 모습을 본 것처럼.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훨씬 더 배려심도, 내가 말하는 행동이나 내가 말하는, 내가 행하는 행동이나 내가 행하는 말로 상대방이 눈치를 보게 해서도 안 돼요. 눈치를. 절대로. 나는 뭐만 나타나야 돼? 하나님의 사랑만 보여줘야 돼. 하나님의 사랑. 어, 누가 보더라도 나는 박형규는 하나님 사랑으로만 나타나. 그러니까 얼마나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갈 때 힘들게 했어요. 그것을 어떻게 하라고? 훈련을 하라고 하잖아. 사도 바울, 사도 요한은. 계속해서 우리는 훈련을 해야 되는데 그 훈련이 뭐냐? 경건하게 살려고 몸부림치고, 거룩하게 살려고 몸부림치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몸부림치고, 기도하게 몸부림치고, 그것이 뭐예요? 내 하나님의 사랑을 높이, 사랑의 온도를 높여가는 과정이.
자, 그래서 우리는 사랑은 우리가 말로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것 거짓말이죠. 사랑은 우리가 일상에서 매일 접하는 이들을 어떤 태도와 마음으로 대하느냐에 따라서 판가름됩니다. 우리가 행하는 사랑의 힘과 수준은 하나님의 사랑을 얼마나 느끼며 살고 있는가로 결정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상대의 자격과 어떤 조건을 보고 사랑한다면 하나님이 만족하시겠습니까? 사랑은 말이 아니에요. 사랑은 관념도 아닙니다. 마음으로 그치지도 않습니다. 예수님이라는 실체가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확실하게 증명하셨듯이 하나님과 형제를 향한 사랑은 분명한 실천과 지속적인 섬김으로 드러나야 됩니다. 그러므로 배우자, 가족, 형제, 자매들, 그리고 우리의 이웃을 얼마나 조건 없이 사랑하고 있는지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듯이 저와 여러분들도 남을 이롭게 하고 행복을 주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